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요, 나이를 거꾸로 먹는 사람들의 비밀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나이를 거꾸로 먹는 거야? 비결이 뭐야? 이런 얘기 들으세요? <laughs> 이런 얘기 듣는 거 되게 좋아하죠, 사람들. 특히 뭐 남자건 여자건 이제 관계없이 나이가 뭐 많거나 어리거나 관계없이 무조건 나이를 거꾸로 먹는다는 얘기는 대단한 칭찬으로 다들 알아듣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는 비결은 뭘까요? 이거는 뭔가 하면 그 그냥 피부가 팽팽하다, 뭐 주름이 없다 이런 거랑은 굉장히 좀 다른 얘기인 것 같아요. 그 여러 가지 그 성형 기술로 인해서 어, 주름이 없거나 팽팽하거나 그래서 어머 주름도 하나 없으세요. 그런데 그 나이로는 보이세요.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laughs> 주름이 없다고 나이가 안 들어 보이는 건 아니고 어, 사실 그냥 피부에 탄력이 전, 나이가 들었는데도 피부에 탄력이 있네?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이제 성형수술의 어떤 힘들은 보통 그렇죠. 그래서 굉장히 이제 수술받고 이러신 분들은 어, 본인은 이제 만족스러운데 보는 사람들은 이제 그 나이는 다 보이는데 피부 상태가 좋다 이렇게 되는 건데, 오늘 말씀드리는 건 뭔가 하면 정말 나이를 거꾸로 먹는 것처럼 나이 안 드는 것 같이 보이는 사람들의 비결은 뭘까? 그 사람들은 주름도 그대로 있고 뭐 잡티도 많이 생기고 막 더 이제 나이를 먹었으니까 살도 찌고 이러는데 어, 나이 든 사람처럼 안 보여. 나이를 거꾸로 먹는 것 같아 라는 사람들은 굉장히 생기가 넘치고 활력이 넘치고 그야말로 몸과 마음 자체가 굉장히 이제 젊어지는, 어, 나이를 진짜 꽉 붙잡고, 어, 못 가게 막는 <laughs> 그런 능력들을 갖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방법에 대해서 이제 오늘 이제 몇 가지를 나눌 건데요. 그 이 얘기를 하면서 이제 제가 이 나이를 먹는다, 어, 나이가 이렇게 물리적으로 시간에 따라서 흐르지는 않는다라는 거를 이제 느꼈던 그런, 어, 상황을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그 어떨 때 과연 이제 나이를 더 확 먹고 어떨 때 좀 덜 먹고 그런 것처럼 이렇게 느껴질까? 다른 사람도 그렇고 나 스스로도 그렇고 이제 이걸 생각을 해봤어요. 원고를 쓰면서. 그런데 그 제가 이제 유튜브를 일 년 넘게 하다 보니까 그 저는 영상으로 이렇게 쭉 다 볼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지난번에 이제 이걸, 어, 유튜브 이제 해킹 때문에 이제 한번 다시 다 업데이트를 하고 이걸 원상복구를 하느라고 굉장히 애먹은 시간들이 있는데, 그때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이걸 다 정리를 해야 되는 상황이 한번 벌어졌었어요. 근데 그때 보니까 정말 아, 이때랑 이때 사이에는 어, 진짜 생기가 막 넘쳤구나. 강의를 하면서도 이런 그 대목이 있고, 또 이럴 때는 완전 한 달 만에 그냥 팍 늙었다. <laughs> 이런 막 슬픈 마음이 드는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가 어느 때였나 하면 제일 이렇게 팍 늙었다 막 이런 때가 이제 그 유튜브 해킹당하고 나서 이제 영상 막 찍을 때, 그때가 와 진짜 정말 유튜브가 진짜 많이 망쳤네 이런 <laughs> 해킹이 완전히 많이 유튜브 망친 게 아니라 해킹이 되게 많이 망쳤네, 이런 생각을 막 했었어요. 왜 그, 왜 그때 폭삭 늙은 것 같은 느낌을 받았을까라고 생각해 보니까 이 안에 울분이 쌓여서 남한테 피해를 당하고 모르는 사람한테 피해를 당해서 울분이 쌓이고 억울하고 분하면 사람이 늙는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스트레스로 오니까. 그런데 또 반대로 굉장히 와, 이때는 너무 좋았다, 그 전보다 이때가 더 좋은 것 같아 라고 생각이 됐던 때는 곰곰이 생각해서 돌아보니까 굉장히 신나는 일이 있었던 거죠. 와, 이제 이때는 굉장히 좋은 일이 있었던 거예요. 그 막 행운이 오고 좋은 일이 생기고 내가 원하는 대로 일이 돌아가고 그럴 때는 정말 어, 그 전보다 더 젊어 보이는 그런 어떤 물리적인 어떤 그런 모습들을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 이런 요소들이 나이를 거꾸로 먹는 어떤 그런 어, 비밀에 들어가겠구나 해서 이런 경험들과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그 책에서 본 내용들을 모아서 드디어 이제 결론을 냈거든요. 어떻게 하면 나이를 거꾸로 먹을 수 있는지, 그리고 그 나이를 거꾸로 먹는 그 사람들을 보고 그 사람들의 비밀은 뭔지. 첫 번째는요, 일단은 일상에서, 일상에서 물리적인 어떤 그런 어, 노화, 어, 나이듦에 대해서 어, 대단히 관리를 하는 사람들이 역시 어, 나이를 거꾸로 먹는 사람들인 것 같아요. 물리적인 걸 뭘 말씀드리는 건가 하면, 일단 정말 누구라도 어, 이의가 없을 만큼 잘 먹는다. 그런데 이제 아침에 이렇게 드시는 분들 계세요. 특히 출근하는 분들, 출근하는 분들 편의점에서 아무거나 하나 사 먹든지, 편의점에서 라면 먹고, 아니면 이렇게 그 나가기 전에 서서, 서서 그 국에다가 밥에다가 이렇게 서서 막 한 숟가락을 먹는다든지, 아니면 뭐 그냥 빵 한쪽 물고 나간다든지, 이렇게 되는 어떤 그런 식사 패턴, 어, 이런 거는 그 나이를 이렇게 노화를 촉진시키는 그런 방법이 됩니다. 너무 슬프죠. 무섭죠. <laughs> 그런 이제 식습관이 있으신 분들은 어렵지만, 사실 시간도 없고 여러 가지 상황이 어렵지만, 아, 아침 식사 패턴을 바꿔봐야지 라고 생각하시면 굉장히 중요하신 것 같아요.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침에 뭐 그 이제 이 책에서 얘기하는 거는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 골고루 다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삶은 달걀, 고구마, 뭐 요거트, 과일, 뭐 이런 것들을 정말 몸에 좋다는 거를 어떻게 해서든지 뭐 그 전날 삶든지 아니면 사오든지, 요새 이제 편의점에 뭐 감동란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오든지 아니면 요거트 같은 것도 뭐 집에서 만들든지 아니면 사오든지 해서 반드시 아침은 제대로 챙겨 먹자. 어, 삼십 분 일찍 일어나서 아침을 식탁에 정상적으로 앉아서 그거를 음미하면서 잘 먹고, 오늘 하루 고생할 나에게 아부하는 거죠. 내 몸에. 오늘 하루 이제 엄청 고생할 건데 이렇게 아침에 맛있는 걸로 내가 나를 대접하겠습니다. 이렇게 아부하는 마음으로 일단 아침 식사는 제대로 먹는다 라는 거를 꼭 여러분들이 이제 패턴을 바꾸셔야 여기서부터 나이를 거꾸로 먹는 첫 번째 습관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뭔가 하면 어, 잘 자는 거예요. 그 이제 나이를 들면서 들수록 그 수면 장애를 겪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이제 저도 대표적인 이제 수면 장애 때문에 고생을 하는 사람인데, 그 예전에 이제 책을 보고 방송에서도 한번 내보냈었어요. 어떤 건가 하면 아침에 일어날 때 알람 맞추는 것처럼 저녁에 잘 때도 알람을 맞추는 거죠. 그러니까 무조건 그 시간에 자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전에, 자기 전에 저 같은 경우는 자기 전에 스트레칭을 하고 그 다음에 책을 보면 바로 잠이 잘 오더라고요. 그런데 어, 스트레칭도 안 하고 그냥 막 스트레, 이제 그야말로 스트레스 받았으니까 막 스트레칭도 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아, 책 보기도 너무, 책도 눈에 안 들어와. 막 너무 힘들어. 막 지금 막 머리가 복잡해. 그래가지고 스마트폰을 이렇게 들여다보다가 자면은 잠이 더 안 오는 것 같아요. 이건 과학적으로 굉장히 근거가 있는 얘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 전에 일단 알람 맞추기, 자는 시간 정확하게 지키기 위해서 열두 시든 밤 한 시든 알람 맞추고, 어, 그 다음에 자기 전에 스트레칭이나 책을 보지, 아니면 그냥 멍 때리는 것도 굉장히 좋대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이렇게 메모하거나 오늘 하루 무슨 일 있었지? 자기에 대해서 생각하는 시간이 가장 추천할 만하고요. 그리고 이제 책을 보거나 그렇게 해서 잠들어야지, 절대로 스마트폰을 자다, 어, 보, 보다가 잠들지 말자라고 생각하는 게 이것 나이를 거꾸로 먹는 비결 중에 또 한 가지입니다. <laughs> 꼭 지키시고요. 그 다음에 운동. 어, 운동을 보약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정해진 시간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이제 책에서도 얘기를 하는데, 그 내가 얼마나 하루에 운동했는지 달력에다가 표시하는 거 중요한 일인 것 같습니다. 사실 아, 운동도 해 라고 이제 이렇게 주변에서 얘기하는데, 그래서 얼마큼 하는데 라고 하면 사실 내가 운동을 하고는 있지만 그게 그렇게 운동이 될 만큼 안 하는 경우도 사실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운동하는 시간을 기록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 운동 플러스 알파를 해야지만 체중 감량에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신진대사가 원활하지 못해서 이제 그 먹은 만큼 이렇게 체중이 빠지거나 이러지 않잖아요. 근데 그 책에 보면 일주일에 삼 일 이상 체중 감량을 원하면 일주일에 삼백 분을 운동을 하면 체중 감량에 효과가 있다고 그러는데, 사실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laughs> 나만 안 그런가? <laughs> 저는 전혀 뭐 삼백 분 이상 해도 체중 감량에 소-, 효과 없는 것 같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운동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유튜브 말, 유튜브는 이건 뭐 그냥 하는 거고, 밖에 나가서 오프라인에서 강의를 하면 살이 빠져요. 그러니까 자기가 살 빠지는 어떤 포인트들이 있는 것 같아요. 누구든지 각자 다르지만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막 청소 많이 하고 집안일을 많이 하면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된다거나, 아니면 누구는 뭐 또 뭐 저녁 때마다 뭐 무슨 취미 활동으로 뭔가 이제 하면 밤에 막 돌아다니고 이제 뭔가를 활동을 하면 살이 빠진다던가, 어떻게 자기만의 어떤 그런 방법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운동, 기본적인 운동 플러스 알파, 체중 감량, 체중 유지를 위해서 조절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어, 뭔가 좀 그런 어, 좋은 긍정적인 어떤 그런 생산적인 일들을 하는 게 아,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게 하는 게 지금까지 말씀드린 게 그, 어, 물리적인 아주 기본적으로 지켜야 되는 어떤 규칙이었고요. 그 다음이 이제 스트레스를 관리를 한다는 거예요. 스트레스를 관리를 한다는 건데, 스트레스를 관리를 한다는 게 결국에 따지고 보면 정신적으로나 심리적으로나 이제 뭔가 이제 자기가 힘들지 않게 관리를 해나가는 거잖아요. 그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뭔가 하면 두 가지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첫 번째는 좋아하는 일을 하는 거예요. 좋아하는 일. 이렇게 내가 항상 신바람이 나 있어야지 나이를 거꾸로 먹는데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신바람이 나야지 그런 게 없, 만약에 난 지금 뭐 신바람 나는 일도 없고 내가 좋아하는 일도 없어. 그럼 지금부터 이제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없으면 이제 일부러 찾아야 되는데, 어, 어떻게 일을 해서 그 일이 재미있으면 가장 좋은 방법. 그게 뭐, 그 생, 생업이기도 하고 그 일을 하는 게 재미있기도 하면 그보다 더 좋은 일은 없죠. 그건 그야말로 선물이고 축복인데, 만약에 그렇지 않고 집에 계시는 분들은 그런 거 있잖아요. 주변에서 그런 분 봤어요. 그러니까 개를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런데 개를 그냥 내 집에 있는 개만 돌보는 게 아니라 이제 이 일을, 그러니까 취미를 거의 이제 그, 어, 도, 경제적인 어떤 그런, 어, 이익을 창출하는 어떤 그런 방법으로 요즘 취미를 그렇게 쓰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반려견 어디 가면서 돌봐주기, 뭐 그 한나절씩 어디 갔다 와야 되는데 우리 개 어, 좀 봐주실 분? 뭐 이렇게 요새 아파트 단지에 이제 많잖아요. 근데 그거를 갖다가 정말 공식적으로 그렇게 그 아르바이트 하는 분들도 전 뵀거든요. 그분은 뭔가 하면 자기 집에 있는 개만 보지 않고 다른 개들도 돌봐주고 산책시키고 이런 걸로 돈도 벌고 자기 건강에도 좋아지고 또 개들 좋아하니까 그 좋아하는 일을 해서 너무 신바람 나갖고 아주 신나하시는 분들을 이제 뵀어요. 그래서 아, 저거구나. 저렇게 해서 뭐든지 음, 나를 신나게 할 수 있는 일들은 무궁무진이 많고 참 아이디어도 기발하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집에서 그런 어, 강아지 키우면서 유튜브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강아지 계속 찍으면서 고양이 찍는 이런 분들도 계시고. 그러니까 그 취미가 결국에 이제 돈으로 연결이 되는 거죠. 그리고 그 뭐 여행 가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회사 다니는 건 너무 지겹고 싫은데 그건 어차피 생업으로 해야 되는 거고, 주말에 나는 무조건 여행 가서 무슨 꽃 사진 찍고 아니면 이제 뭐 다른 이런 자연 사진 찍어서 블로그에 계속 올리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런 것도 굉장히 보람 있고 자기가 좋아하는 일로 결국에 나중에 이제 경제적인 이익까지 얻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이니까 나를 신바람 나게 할 수 있는 그런 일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아, 나는 뭐가 신이 날까? 내가 신바람 나는 일이 뭐 있을까? 그게 없, 없나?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나를 신바람 나게 할 만한 일을 만드는 게 정말 나이를 거꾸로 먹는 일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반드시 찾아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찾아보시면 얼마든지 있어요. 누구든지 자기가 좋아하는 일은 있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일을 찾아서 훨씬 더 이제 좀 이렇게 활력 넘치고 생기나게 그렇게, 어, 일상을 보내는 일 아주 중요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 뭔가 하면요.
좋은 생각으로 늘 이렇게, 이렇게 가슴이 찰랑찰랑찰랑한 거예요. 좋은 생각이 여기 가득해가지고 찰랑찰랑찰랑하다라고 이렇게 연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좋은 생각이 찰랑찰랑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첫 번째는요, 어, 일단 어른의 마음을 훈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 내가 나이를 거꾸로 먹는다고 해서 막 무슨 뭐 찢어진 청바지, 막 옷도 애들처럼 입고 다니고 뭐 애들 뭐 하는 것처럼 이제 그런 흉내를 낸다고 해서 나이를 거꾸로 먹는 게 아니잖아요. 일단 마음 자체는 어른의 마음을 굉장히 근사하게 가지고 있는 게 그게 이렇게 기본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게 좋은 마음인 것 같아요. 어른, 어른이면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어른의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그게 정말 나를 이렇게 빛나게 하는 그런 어떤 어, 방법이 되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 볼게요. 그러니까 어, 항상 이제 이런 생각이 어른스러운 생각인가? 이렇게 체크해보는 버릇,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예를 들어 드리면 어떤 건가 하면, 지난번에 이제 머리를 제가 이제 염색을 하러 갔어요. 염색을 하러 갔는데 옆, 여기도 이제 어떤 어, 분들이 앉아 계시고 저쪽에도 어떤 분들이 앉아 계시는데 이분, 이분하고 저 세, 세 명밖에 없는 거예요. 그 큰, 그 비싼 땅 위에 있는 미용실에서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이제 코로나십구 때문에 미용실도 다들 안 가니까 거기도 굉장히 불황인 거죠. 그런데 어떤가 하면 제가 이제 극명하게 양쪽 분들을 보고 이제 우리가 이제 셋이서 다 비슷한 연령층이었어요. 제가 정확히 보지 못했지만. 그런데 아, 정말 진짜 사람이 이렇게 다른 거구나, 이렇게 딱 느낀 게 이쪽 분에 있는 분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렇게 손님도 없는데 뭐 할인이나 이벤트 이런 거 없어? 이럴 때 왔는, 내가 와줬는데 <laughs> 이건 거죠. 내가 이렇게 손님 없을 때 내가 와줬는데 뭐 할인이나 이벤트 이렇게 특별 대우 이런 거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나한테 뭔가 이렇게 favor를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쪽 분은 뭐라고 하시나 하면, 나중에 이제 머리를 다 하고 이제 나가려고 하면서 그, 그 미용실이 어떤 미용실인가 하면 이렇게 선불로 이렇게, 어, 돈을 지불을 하면 이렇게 할인을 해주는 그런 제도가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그걸 차감해서 받는 이런 거예요. 요즘 미용실 그런 거 많이 하더라고요. 이렇게 단골을 이렇게 많이 잡으려고 하는 그런 일인 것 같긴 한데, 근데 이분은 뭔가 하면 손님 이렇게 없어서 어떡해, 내가 미리 이렇게 선불로 끊어놓고 갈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은 너무 이게 안타까운 거죠. 지금 손님이 없어서 자기 머리 해주는 그 디자이너가 굉장히 매출에 타격을 입으니까 미리 이제 땡겨서 이렇게 내가 카드를 긁어놓고 갈게. 그러면 어차피 뭐 할인도 받고 뭐 이러는 거니까 뭐, 뭐 그렇게 이제 늘 와서 이제 하셨던 단골인 것 같아요. 그런데 그 마음이 너무 고맙잖아요. 그렇게 어, 미리 내가 이거 끊어놓고 갈까? 이렇게 하는 게, 그게 바로 어른의 마음이라는 거죠. 어, 나보다는 이 사람들이 어떻게 막 곤란할까봐 아니면 힘들까봐 내가 한 번 더 마음 써주는 거. 젊은 사람들 중에서도 그런 사람들은 있지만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그런 상대방이 어, 좀 어떻게 도와줄까? 이 사람이 어떻게 힘들지 않을까? 그럼 내가 어떻게 뭘 해줘야 되나? 이런 마음을 먹는 게 그게 바로 어른 마음 훈련입니다.
그래서 아, 지금 이렇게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게 이게 어른 마음인가? 라고 이렇게 떠올려 보는 그런 습관도 아, 우리를 굉장히 이렇게 생기나고 젊게 이렇게 빛나게 하는 그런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두 번째는 뭔가 하면요. 긍정도 부족해요. 초긍정 마인드. 초긍정 마인드로 장착되어야 됩니다. 긍정적인 마인드 요새 유행이에요. 그래갖고 젊은 사람들도 대부분 다 긍정적입니다. 그렇게 그 부정적인 게 나쁜 거라는 거를 알고 그런 이제 강의도 많고 이렇기 때문에 그런 걸 되게 좋아해요. 긍정적인 마인드. 그런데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초긍정 마인드로 가야 되는 거죠. 결코 넘어설 수 없는 <laughs> 초긍정 마인드로 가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건 뭔가 하면요. 지금 현재 이 상황에서 감사거리를 끊임없이 찾는 습관이에요. 감사거리. 아, 이것도 감사하다. 저것도 감사하다. 이렇게 밥, 밥상을 보고도 아이고 너무 감사하다. 막 이런 거. 누가 이제 어, 저녁 때 이제 다녔습니다 하고 들어오면 저렇게 무사히 건강하게 할 일을 다 마치고 가족이 들어오니 아이고 이것도 너무 감사하다. 그리고 이제 내가 나가서 누구를 만나 우연히 이렇게 막 만나도 아이고 이 사람도 참 반갑게 우연히 만나서 또 감사하다. 안부를 물었는데 건강하대요. 그리고 뭐가 잘 된대요. 헉, 고맙다. 이런 거 있잖아요. 저는 옛날에 할머니들이 무슨 얘기를 하면 아이고 고마워라, 아이고 감사해라 이렇게 얘기하는 걸 이해를 못했었어요. 그런데 그게 이런 초긍정 마인드, 초긍정 마인드를 갖게 되면 남이 잘 되는 거를 내가 감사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 아, 이제 그게 이제 이해가 되더라고요. 이제 왜, 어, 왜 할머니는 뭐지? 저기 내가 이렇게 하는데 왜 그걸 감사하다고 해? 라고 예전에 우리 할머니한테 그렇게 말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게 할머니의 어떤 마인드였던가를 인제서야 알 것 같아요. 그래서 초긍정 마인드를 갖는다는 거는 나의 지금 처해 있는 모든 상황, 그리고 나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 감사하는 거. 이게 어, 바로 어, 이 나의 마음을 늘 좋은 생각으로 늘 찰랑거리게 할 수 있는 두 번째 방법이고요. 마지막 세 번째 방법은 뭔가 하면 작은 일에 기쁨과 재미를 누리고 감탄하는 태도입니다. 감탄. 왜 그 이제 아이들 흉내를 내는 거예요. 아이들이 아이들 언어를 흉내를 내는 건데 아이들 언어 중에 제일 이제 그런 거 많잖아요. 뭐 와 이런 거. 막 신기해. 다 신기하잖아요. 다 신기해. 대박이야. 막 너무 재밌어. 장난 아니야. 끝내줘. 막 이런 거. 그런 거를 이제 어른이 되면 될수록 그런 말 잘 안 하죠. 그런데 그런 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 말들이. 그래서 재미있는 일을 이런 의도적으로 이렇게 막 만들어내는 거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재밌어하는 일, 그리고 새로운 거, 이런 거. 와, 신기해 하려면 뭔가 새로운 걸 배워야 될 거 아니에요. <laughs> 어딜 가든지. 그래서 정말 그 내가 아, 지금도 학생이라고 생각하고 그 뭔가 한번 배워볼까? 요리도 한번 배워볼까? 악기도 한번 배워볼까? 뭐 공부를 한번 해볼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무슨 이제 그런 요새 뭐 서점에 가니까 막 이렇게 색칠하고 뭐 이러는 책들도 힐링 포인트로 굉장히 많이 팔고 있더라고요. 그런 거, 뭔가 이제 해보는 거, 습작을 해보든가 이러는 거. 그래서 새로운 거를 신기하게 한번 시도해 보는 일들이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어, 이런 재미있는 것들을 새로 배우고 새로 어떤 거에 도전하고 시도, 시도해서 와, 신기해, 재밌어, 와, 신기해, 재밌어 라는 말을 내 입에서 많이 나오면 나올수록 나는 나이를 거꾸로 먹어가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딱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좋은 거 보고서 막 꽃 보고서 막 야, 꽃 너무 예쁘다, 하늘 보고 하늘 너무 예쁘다 이렇게 감탄하는 거 있잖아요. 그것도 나를 젊어지게 하는 거니까 하시면 하실수록 좋습니다. 그리고 음식 보고도 너무 맛있어, 너무 감사해, 너무 좋아 이런 말을 감탄하는, 어, 매일매일 감탄하는 하루가 되면 아, 내가 나이를 거꾸로 먹, 먹는 일에 지금, 어, 굉장히 열심을 다하고 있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 나이를 거꾸로 먹는 사람들의 비결, 공통점에 대해서 몇 가지 함께 나눴습니다. 어, 나이를 거꾸로 이렇게 막 드시는 습관을 많이 들이셔서요. 어, 건강하고 더욱더 젊어지고 정말 나이들수록 빛이 나는 그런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유세미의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